이쪽에서는 나름대로 알려진 재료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그 거의 OLED에 대한 내용을 많이 지금 이제 얘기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OLED에 대한 발광층, charge transport layer, 기타 이제 소재들을 얘기를 했고요. 마지막에 이제 OLED 부분에서 또 중요한 파트를 이루는 거가 encapsulation, 이제 봉지 공정이라는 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봉지 공정에 앞서서 일단은 OLED 같은 경우는 유기 물질이기 때문에 degradation이 심하다. 그런 어떤 degradation 이슈가 아주 요 OLED에서는 아주 중요했고 과거에도 중요했고 지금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제 degradation 이슈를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봉지 공정을 잠깐 소개하는 걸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제 그 OLED에서 뭔가 이제 degradation, 뭔가 이제 그 성질이 지금 이제 저하가 된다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 OLED 소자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보면은 일단은 moisture가 있으면은 일단은 그 moisture가 이제 요 소자 내에 이제 뭐 습입이 될 수가 있고, 습입이 되면은 일단은 cathode에서 이제 불량이 날 수도 있고, 뭔가 이제 cathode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제 oxidation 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일단 수분 같은 경우하고 이제 전기화학적인 반응을 하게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 layer층이 이제 peel off가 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cathode layer에 있는 성분들이 emitting layer로 이제 diffusion 된다든지 그런 이제 degradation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한편 이제 이와 같이 그 emitting layer, hole transport layer와 같은 organic layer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수분이라든지 이제 또는 이제 대기 중에 산소에 의해서 역시 crystallization, 그다음에 diffusion, 그다음에 이제 전기화학적 이제 산화 환원 반응들 이런 것들이 계속 일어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각 이제 layer마다도 일단 계면에서의 이제 poor contact, 예를 들어서 이제 계면 불량 현상에 의해서 degradation이 이제 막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OLED 재료가 다른 디스플레이에 비해서 이제 degradation이 많이 일어나고, 특히 이제 열에 의해서 degradation이 많이 일어나서 주로 이제 이쪽에서는 열화가 문제가 된다. Thermal degradation이 많은 이제 이슈가 되었던 이제 디스플레이가 바로 이제 OLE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이제 요 OLED에서 한 2, 30년 동안에 도대체 어떤 이제 degradation이 밝혀졌냐, 그런 것들을 약간 이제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서는 예를 들어서 ALQ3 같은 이제 어떤 발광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러한 그 organic layer도 이러한 물질들이 이제 결정화가 일어나게 된다든지, 그런 해갖고 요 재료의 morphology가 이제 변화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러한 재료들이 서로 이제 ETL이라든지 HTL하고 섞일 수가 있고, 그런 이제 그 열화가 이제 또 관찰됐고요. 한편 이제 여기 cathode 쪽에서는 이제 공기 중에 있는 산소라든지 수분에 의해서 corrosion, 부식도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이제 여기 layer 구조 같은 경우에서는 다양한 이제 인터페이스가 있을 수가 있는데, 요 인터페이스에 예를 들어서 결함에 의해서 interfacial degradation이 이제 많이 이제 관찰되고, 여기 이제 anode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organic layer에 이제 산소를 공급하는 역할을 해서 ITO로 이제 기인한 그런 또 이제 degradation process까지 모든 게 이제 부분적으로 쭉 관찰돼 왔었어요. 하여튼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degradation process의 중요성이 이제 다 알려져 있고, 그래서 이제 요 degradation process도 요인으로 따지면은 내부적인 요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외부적인 요인으로 나눠진다는 걸 알게 됐고, 여기 있는 이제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내부적인 요인을 이제 많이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요걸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일단 그 electrode에서도 역시 degradation이 많이 일어나고, 특히 요 옥시전하고 H2O는 반드시 요게 아주 큰 주적이 되는 겁니다. 주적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계면에서의 이제 계면 불량으로 인한 이제 그런 degradation, 그런 것들을 지금 보고 있죠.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극복하는 과정 중에서 이제 이쪽에서는 이제 한 축이 이제 봉지 공정이라고 하는 거대한 이제 한 분야가 생긴 겁니다. 요거는 이제 내부 요인 중에서 이제 organic layer, 거기에 해당되는 이제 요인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organic layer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뭐 스스로 이제 열에 의해서 그 crystallization이 일어나 갖고 일단은 그 self packing 효과에 의해서 많이 열화가 되는 거가 알려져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히 이제 발광층 같은 경우에서는 단일 물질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제 호스트하고 게스트 2종 이상의 물질을 같이 사용하면은 요런 이제 degradation이 줄어드는 걸 알고 또 그런 쪽으로 또 이제 발전하게 되는 거죠.
그 밖에 이제 electrochemical에 의한 이제 전기적인 산화 환원에 의한 이제 degradation, 그 다음에 이제 photochemical change, 그러니까 이제 경우에 따라 갖고는 이제 광학적인 현상에 의해서 bleaching 효과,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표백 효과에 의해서 이제 색이 빠지는 거죠. 바래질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내부적으로도 역시 O2하고 H2O, 그 밖에 이제 이온 성분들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내부 요인으로 작동될 수 있는 그런 이제 degradation 이제 프로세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주의 깊게 이제 막아줘야 되고 이제 해결책을 제시해 왔기에 지금 이제 OLED가 이만큼 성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여러 가지 요인들 중에서 앞에서 이제 언급한 요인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과 수분과 이제 산소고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흡습제, desiccant와 같은 그런 물질을 사용하게 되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이쪽 세계에서는 이제 gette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getter, getter 하면은 아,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한마디로 말해서 물 먹는 하마와 같이 moisture하고 oxygen 이제 킬러가 되는 거죠. 그런 녀석들을 이제 사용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요인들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그 어떤 그 열이 있게 되면은 열을 이제 기반으로 한 이제 EL 재료의 결정화가 이제 야기가 되고, 이런 것들은 또 이제 self packing의 문제로 돼서 morphology를 변화시키게 되고 또 이제 효율을 떨어뜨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열을 이제 잘 빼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앞에서도 설명한 것 같은데 일단 heat sink라는 거를 장착을 해서 이제 OLED 같은 경우에는 열을 자주 뽑아줘야 됩니다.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이 이제 degradation process에서 일단은 관전 포인트고요.